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이제 아 드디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다. 마지막 차시까지 오기가 너무 오래 걸렸어요. 오늘 이제 드디어 우리 멘토멘티 방과후 학교에 마지막 십 차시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작을 조금 귀여운 사진으로 시작을 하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어, 요거는 이제 얘 웰시코기가 도주하고 있잖아요. 이제 우리가 십 차시까지 들으면 이제 방과후 학교, 영어 방과후 학교는 끝이 나게 됩니다. 정말 끝이에요. 그래서 요것만 듣고 우리 아마 시험 끝나고 듣는 친구들이 대다수일 것 같은데 시험도 끝났고 이제 곧 방학이 돌아오고 하니까 조금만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 수업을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끝나고 어, 놀러 도주하세요 어, 라는 마음으로 내가 요 사진을 오늘 방과후학교 영상의 시작으로 가지고 오고 싶었고, 그 위에 요 있는 사진은 쌤이 여기 학교 앞에 있는 카페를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거기에 글쎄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쌤이 강아지를 진짜 좋아하거든. 근데 얘도 웰시코기래. 쌤이 보기에는 좀 시골 잡종이랑 웰시코기랑 섞인 것 같긴 한데 너무 귀여워서 어, 너네들한테도 보여주려고 어, 이 강아지 사진을 위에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우리 어, 더 힘을 내서 이제 곧 방학이니까 좀 힘을 내서 오늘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차시 수업은 똑같이 필수 다의어 다섯 개랑 필수 숙어 어, 십일 차에 해당하는 걸 바라볼 거고요. 우리가 얘들아 벌써 사십오 개의 숙어를, 아니 다의어를 봤더라고. 진짜 많이 배운 거예요. 요거는 다 그러니까 외워야 하는 건 아니지만 어, 눈에 그래도 필기를 하면서 익혔을 거 아니에요? 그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얻어가는 게 많을 거라고 내가 이전까지 계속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얻어가는 게 정말 많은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사십육 번부터 어, 오십 번까지 수업을 다의어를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다의어는 fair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첫 번째 뜻은요, 어, We've been to the cattle fair 이라고 하는 거는요, cattle이라고 하는 건 그 소예요, 소. 그래서 fair이라고 하는 거는 뭐 박람회 혹은 시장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박람회, 시장. 음, 그런 뜻이 돼요. 어, 예문은 We have been to the cattle fair 이라고 하는 cattle이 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fair는 여기서 뭐 시장, 박람회 뭐 그러한 뜻이 되겠어요. 이 번은요, She is a fair maiden 이라고 하는 거, maiden 너무 오래된 옛날의 단어 같은데 뭐 그냥 fair lady라고 한번 해볼까요? La- maiden 말고 ladies and gentlemen 할 때 그 lady인데요.
그는, 아, 그녀는 어, 아름다운 아가씨, 뭐, 어, 여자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의 fair는 아름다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어, 세 번째가 우리가 좀 어, 가장 많이 나오는 뜻일 것 같아요. The weather was fair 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뭐 맑은 날씨가 맑은이라는 어, 가장 보편적인 뜻이 될 것 같고요. 사 번도 또 보편적인 뜻이 되겠네요. Everyone must have a fair share. 모두가 공정한 share이라고 하는 건요. 몫이란 뜻입니다. 공정한 몫을 가져야 한다. 여기서는 뭐 공평한, 공정한이라는 뜻, 에, 공평장? <laughs> 이상하게 써버렸네. 공평한 혹은 공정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런 단어 많이 들어봤을 건데요. Fair trade라고 하는 거 들어봤죠? 요거는 공정 무역, trade가 무역하다, 무역이란 뜻이잖아요. 거기서도 많이 찾아볼 수가 있는 fair이라는 단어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알아볼 단어는요, figure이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뜻 알아볼게요. The woman has a good figure. 자, 여기서는요, 뭐 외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뜻이 외관이란 뜻이고요. 두 번째는 he is a central figure of our group. 그는요, 어, 우리 그룹의, 우리 모임의 가장 중심적인 인물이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figure는 인물이란 뜻도 있고요. 세 번째는요, I can't remember the exact figures. 요것도 조금 제, 음, 잘 나오는 단어인 것 같아요. 뜻인 것 같아요. 어, figure가 숫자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어, 정확한 숫자, exact라고 하는 건 정확한 이란 뜻이죠. exact 숫자를 기억을 못하겠어. 어, remember 하지 못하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the figure is cubical. cubic이라고 하는 거 알죠? 정육면체였다. 그 figure는 도형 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오 번, 다섯 번째 뜻은요. She figured her, herself lucky. 그녀, 아, 그녀는 자신이 운이 좋다고 생각하다, 어, 생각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 figure out라고 하는 덩어리 동사 들어본 적 있죠? 뭐뭐를 뭐 알아내다 혹은 뭐뭐라고 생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의 figure이라고 하는 뜻이 요 오 번의 뜻에서 파생됐다고 어, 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오 번도 조금 중요한 뜻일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 알아볼 단어는 fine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fine도 좀 중요한 뜻이고 다섯 가지나 뜻이 있는데요. 첫 번째 뜻은 어, we use only the finest materials to make our furniture. 어, to make our furniture라고 하는 것이 목적의 의미를 가지고 있겠네요. 우리의 가구, furniture는 가구예요. 우리의 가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가장 좋은, 가장 좋은 material 재료를 사용합니다. 가장 좋은, 뭐 훌륭한 어, 이라는 뜻이요. 좋은, 훌륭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어, it was raining yesterday, but it's fine today. 어, 오늘은 요것도 아까 fair, the weather was fair 라고 하는 거랑 어, 비슷한 뜻이 되겠네요. 여기 fair가 맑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fine의 두 번째 뜻도 뭐 날씨가 맑은이라는 어, fair과 비슷한 뜻이 되겠습니다. 삼 번 this, 어, this beach is covered with fine sand. 이 해변은요, 덮여 있어요. Be covered with는 뭐뭐로 덮이다 라는 뜻이고 sand는 모래죠. 근데 모래가 막 이렇게 덩어리가 크고 자갈 같은 그런 모래가 아니라 되게 고운 모래 있죠. 이렇게 밟아도 아프지 않은 해변가에 있는 모래 같은 그런 고운 혹은 뭐 미세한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미세한 고운 모래라고 되겠습니다. 네 번째 뜻은요. 어, he was fined ten dollars for driving sixty miles an hour. 요것도 조금 잘 쓰이는 동사의 뜻이에요. fine에 이런 형용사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 번처럼 동사의 뜻도 있는데요. 어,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벌금을 부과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거 음, 자주 나와요. 모의고사 같은 지문에 fine citizens 이라고 하면 citizen이 시민이잖아요. 시민들을 어, 시민들에게 벌금을 부과하다라는 뜻으로 동사로 쓰인다면 이런 사 번 뜻이 되겠습니다. 오 번 어, There is a fine for driving too fast. 사 번과 오 번은 연결된 뜻이에요. 사 번은 벌금을 부과하다라는 동사였고 명사로 쓰이면 벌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가 붙었으니까 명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There's a fine for driving too fast. 너무 빨리 어, 과속을 하면요. 과속 운전을 하면 벌금이 부과됩니다. 벌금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다섯 번째 뜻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의어는 끝났어요. 마, 어, 마지막에서 두 번째는요. 사십구 번의 fire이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뜻이에요. There's no smoke without fire. 불이 어, 없으면 smoke도 없다. 그러니까 불이 나면 연기가 나기 마련이다 라는 뜻이 어, 반대의 뜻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되겠죠. 어, smoke는 연기라는 뜻이고요. fire는 뭐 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번 The soldiers began to fire their guns. 요거는 우리 어, 동사의 뜻이 되겠네요. 그 군인들은요, 총을 쏘다 라는 뜻입니다. 어, 혹은 뭐 발사하다, 뭐 총을 쏘다 어, 라는 쏘다 라는 뜻이 두 번째 뜻이 되겠고요. 세 번째, The lazy man was fired from the farm. 자, 요것도 중요한 뜻이에요. 자주 나오는 fire의 뜻인데 어, 해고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미드 같은 데 보면 you are fired 이렇게 하는 어, 대사 같은 게 자주 나오, 나올 수, 나올 때가 있는데 너 해고야, 너 당장 해고야, 지금 회사에서 나가, 너 해고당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fire 또한 해고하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되겠네요.
자, 우리 이제 어, 마지막 다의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마지막 다의어 firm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 우리 오늘은 오십 번, 이 방과후 학교는 오십 번까지만 해서 끝이 나게 되지만 혹시나 이제 어, 여기 나와 있는 단어의 뜻을 더 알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혹시 그런 친구들은 나에게 요청을 하면 요 단어 뜻이 다 나와 있는 프린트를 쌤이 파일로 보내줄 테니까 음, 그렇게 공부를 나머지를 혹시 의향이 있으면 음, 선택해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볼 이제 방과후 학교의 마지막 다의어는요, firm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 교과서 혹은 모의고사에 진짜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첫 번째 뜻은요, The house is on firm ground라고 하는 거예요. 단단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형용사의 뜻이에요. 두 번째는요, 우리 모의고사에서 한번 살펴본 적이 있어요. He works for a firm that manufactures paint. 자, manufacture이라고 하는 동사도 중요한 동사인데요. 제조하다라는 뜻이에요. 제조하다. 그래서 페인트를 제조하는 회사에서 요것이 a firm을 수식해 주겠네요. 어, 방금 내가 회사라고 했죠. firm이라는 뜻이에요. 회사라는 뜻입니다. <coughs> 페인트를 제조하는 회사에서 일을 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정말 여기까지 해서 지금까지 정말 달려왔어. 열, 어, 열차시에 방과후 학교를 통해서 오십 개나 많은 단어, 다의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어, 잘 필기를 열심히 이쁘게 해놨다가 혹시나 나중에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다음에 꼭 활용을 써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coughs> 여기까지 해서 어, 첫 번째 다의어 파트는 진행을 할 거고, 어, 끝마칠 거고요. 두 번째 파트, 이제 정말 마지막 십일 차에 해당하는 숙어만 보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care for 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어, 무슨 뜻이냐면 돌보다 라는 뜻입니다. 어, please take, take care for 뭐 your sister. 너의 동, 여동생을 돌봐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돌보다 혹은 또 무슨 뜻이 있냐면요, 좋아하다 라는 뜻이 또 있다고 하네요. 좋아하다. 그 다음에 hear of라고 하는 건요, 뭐뭐에 대해서 뭐 전에 듣다, 뭐뭐에 대해서 듣다 라는 뜻이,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hear이라고 하는 게 듣다라는 뜻이잖아요. 듣다. 어, listen이랑 비슷한 뜻인데 뉘앙스 차이가 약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기서 알 필요는 없고요. listen이라고 하는 단어와 듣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와 유의어인데요. 그거에 대해서 그거로부터 유추를 하면 되겠습니다. ought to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 어, 비슷한 뜻으로는 should라고 하는 거 알죠? 조동사 뭐뭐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과 음, 비슷한 유의어가 되겠습니다. 뭐뭐 해야 한다, 어, ought to, 어, should 둘 다 비슷한 뜻이에요. 그 다음에 set out 이라고 하는 거는요, 출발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et out, 출발하다.
그다음에 get married는 너무 쉽다. 누구누구와 결혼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get married with a person, 뭐 어, get married with a professor. 누구 교수, professor가 교수잖아요. 교수와 결혼하다라는 뜻이 되겠고 keep A from B라고 하는 거 우리 진짜 중요하다. 요거는 우리 교과서에서 여러 번 나왔었는데요. 특히 B에는요, 동사가 나온다면 ing 형태가 나오겠죠. Keep 어, you from becoming overwhelmed라고 하는 게 우리 교과서 삼 과에 나왔었어요. Keep you from becoming overwhelmed. 너가 어, overwhelmed 당하는 거, 압도 당하는 것을 막다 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A가 B 하는 것을 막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A가 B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어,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think of A as B 라고 하는 거는요. A를 B로 B, B로 생각하다 혹은 뭐 간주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have a right to, 우리가 right이라고 하는 게 형용사는 뭐 옳은, 어, 올바른, 정당한 이런 뜻이 있지만 요게 명사로 쓰일 때는요, 권리라는 뜻도 있어요. 권리. 그렇기 때문에 어, 뭐뭐 할 권리가 있다. 권리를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have a right to 뭐뭐뭐 라고 하면 to부정사 이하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 권리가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keep 여기에 어, space가 빠졌네요. keep 띄고 a diary입니다. 이건 너무 쉽다. 일기를 쓰다입니다. 일기를 쓰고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어, 조금 그래도 있는 걸로, 남자들이라 남자 학생들이라 많이 없겠지만 사실 나도 귀차니즘이 진짜 심해서 다이어리 매년 아, 어, 매, 매년 연초에 하나씩 사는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 어, keep a diary라고 하는 습관을 가지고 싶지만 귀차니즘이 너무 심하네요. 자, 그 다음에 take part in 요것도 어, 중요한 어, 숙어예요. 요것도 어, 교과서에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요. 어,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참여하다, 어, 참가하다 라는 뜻입니다. 뭐 participate in 이란 어, participate in 뭐 혹은 engage in 어, in과 비슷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꼭 알아두세요. 아, 얘들아, 내가 까먹은 게 있다. 아까 시험에 잘 출제되는 요 다의어 중요한 뜻을 한번 짚고 넘어가질 않았네요. 넘고 지나갈게요. 어, fair이라고 하는 거 우리 맑은이랑 공평한, 공정한 정도 알아두도록 합시다. 그다음에 figure, 숫자, 그리고 생각하다 정도. 어, 뭐 아름다운 fair의 아름다운도 알아둘까요? 어, 요 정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ine이라고 하는 거 좋은, 훌륭한, 그리고 뭐 날씨가 맑은, 벌금을 부과하다와 벌금, 음, 요 정도도 잘 알아두시고 fire, 해고하다, 음, 어, 불은 너무 쉬우니까 그리고 발사하다, 총을 쏘다 정도? 어, 해고하다가 좀 더 중요할 것 같지만 어, 그 다음에 마지막 단어 어, firm은요, 둘 다 알아두세요. 단단한 혹은 회사 어, 둘 다 알아두시길 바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다시 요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be sure to라고 하는 거는요, 확실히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우리 sure이라고 하는 게 확실한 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숙어도 그 숙어를 이루고 있는 핵심 단어, 그 단어 한 단어의 의미를 알고 있으면 그 숙어의 의미를 유추하기가 쉬워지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단어를 일단 많이 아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be followed by 라고 하는 거는요, 어, 뭐뭐를 앞서다 라는 뜻이요. 이거 어디에 자주 나오냐면 우리 모의고사 지문 중에 그래프, 도표 해석하는 문제 하나씩 나오는 거 알죠? 그래프, 도표 나오고 뭐 A is followed by B. 만약에 나라를 비교하는 그래프가 제시가 됐다면 뭐 Korea is followed by 뭐 America 라고 되어 있으면 A가 어, Korea be followed by B. A가 B를 앞서다. 그러니까 한국이 미국을 앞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 뜻을 약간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A be followed by잖아요. Be followed by는 뭐뭐의 어, 뒤, 뭐뭐 B가 뒤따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B를 앞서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이거가 나오면 진짜 찬찬히 어, 모의고사가 시간이 없긴 하지만 찬찬히 읽어야 돼. 이런 도표 해석하는 문제는 쉽지만 어, A followed by B는요. A가 B를 앞서다. 한번 써볼까요? A가 B를 앞서다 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a number of는 우리 정말 어, 교과서 할 때 초반에 중간고사 때 많이 들어갔었죠. 배웠었죠. 많은 이라고 하는 뜻이고 요거랑 비교해 볼 것이 the number of라고 하는 거랑 비교를 하라고 꼭 했습니다. 뒤에 나오는 동사의 단수, 복수 형태도 달라진다고 했었어요. 어, 요거는 필기를 하지 않을게요. 너무 많이 했어. 어, 요 정도까지 했으면. 자, 그 다음 a couple of라고 하는 거는요. 어, 뭐뭐 들의라고 여기 해석은 나와 있긴 한데 어, a couple of weeks라고 하는, 하는 건 몇 주, 어, 몇몇의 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A couple of books라고 하면 어, 책 몇 개, 예, 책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more than 이라고 하는 거는 어, 뭐뭐 이상으로 라고 하는 more than five라고 하면 어, 다섯 개 이상, 오 이상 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Next to 요거 너무 쉽다. 뭐뭐 옆에, 뭐뭐에 보다는 뭐뭐의가 맞겠다. 뭐뭐의 옆에. 요건 우리 그 듣기 지문에서 어, 내가 길을 찾아가려고 하는데 그거 어딨나요? 라고 하는 거 물어보잖아. 거기서 뭐 It's next to the post office. 이거 그, 어, 그 우체국 옆에 있어요. 라고 하면서 막 길을 우리가 찾아가죠. 그 목적지를 향해서. 아, 그럴 때 나올 수가 있어요. Next to는 뭐뭐의 옆에 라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in danger 이라고 하는 거는 danger가 위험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dangerous, 위험한, 알죠? 위험. 그래서 위험에 처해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위험에 처해 있는.
우리 조금 어려운 단어를 이용해서 예시를 한번 써볼게요. In danger of extinction 이라고 하는 단어 혹시 들어봤으려나? Extinction이라고 하는 건 멸종이죠. 멸종. 어, 뭐 어떠한 그 동물이 this animal is in danger of extinction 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 동물이 멸종의 위험에 처해 있다 라고 하는 예문이 되겠습니다. Extinction, 멸종이란 뜻이요. 아, 같이 알아두세요. 그 다음 어, in the end라고 하는 거는 뭐 끝끝내, 끝내, 뭐 혹은 결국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끝내, 결국엔, end가 끝이라고 하는 뜻이니까. 자, 마지막, 이제 진짜 마지막이나 so far 이라고 하는 건요. 지금까지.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 예시로 살펴볼게. So far, 어, 여기 예, 쉼표는 빼고 so far so good 이라고 하는 약간 미국인들이 자주 하는 표현이 있어요. 어, 요즘 어때? 그러면 어, so far so good 이라고 하면 지금까지는 괜찮아 라는 뜻이에요. So far so good 이라고 하는 것도 어, 미드 같은 데 좀 많이 들릴 거예요. So far so good, 지금까진 좋아, 지금까진 괜찮아 어, 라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o far 이라고 하는 건 지금까지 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몇 개만 찝어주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끝내도록 할게요. 음, 뭐가 있을까? ought to라고 하는 거 어, 조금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keep A from B, think of A as B, 어, have a right to, right가 권리라고 하는 뜻을 알고 있다면 쉽고, take part in, be sure to, 그리고 A followed by B, 이것도 진짜 헷갈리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고요. A number of, the number of랑 비교해서 꼭 알아두세요. 어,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어, in danger? 요 정도? In the end? 사실 다 치고 싶은데 오늘 건 좀 중요한 게 많아서 어, a couple of도 조금 중요할 것 같기는 한데요. A couple of 어, 뭐 next to는 알겠지? more than도 알겠고 음, 요 정도? 어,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수업을 듣느라 정말 정말 고생이 많았고 어, 이렇게 열 번까지 잘 따라오는 친구들은 어, 꼭 쌤한테 열 번까지 다 했어요 라고 말을 해주세요. 그럼 진짜 쌤이 어, 이거 생기부에 녹여 쓸 건데 진짜 잘 써줄게요. 그리고 뒷반 친구들도 은정쌤한테 어, 이 친구는 진짜 정말 열심히 했어요 라고 전달을 해줘서 생기부에 꼭 그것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번 열차시까지 다 끝낸 친구들은요, 나에게 꼭 얘기를 개인톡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진짜 어, 너무 고마울 것 같아. 내가 이렇게 힘들어서 찍은 영상을 잘 봐줬으니까. 자, 그래서 잡소리 그만하고 오늘 이제 멘토멘티 방과후학교 여기서 끝내도록 할 거고, 우리가 이 학기 때 또 방과후학교가 어, 열린다면, 여름에는 방과후학교가 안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학기 때 또 방과후학교가 내가 가르치는 열린 방과후학교가 열린다면 그때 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뒷반 친구들은 어, 듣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았고 맘 같아서는 아이스크림이라도 한번 사주고 싶은데 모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수험 끝나고 나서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있을지. 어, 그래서 그거는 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 만나게 된다면 단톡방으로 공지를 하도록 할게요. 어, 고생이 정말 정말 많았고 방학을 즐기세요, 여러분. 음, 안녕.